이번에 제십오 회를 맞이한 Youth Hero Prize 수상자 네 분 여러분들 모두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두 축하합니다. 화이팅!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Youth Hero에 수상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각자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여러분께 항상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화이팅!
이천이십일 년도 수상자로 선정되신 수상, 수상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Youth Hero상을 통해 수상자 여러분의 꿈이 조금 더 현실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며 선배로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수상자 여러분, 화이팅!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서 자랑스러운 청소년 대상을 타신 여러분 네 분 모두에게 저는 축하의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Youth Hero 수상자 여러분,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앞으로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십오 년 수상자 김강산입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일 년 Youth Hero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어, 이번에 수상하게 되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어, 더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정된 다섯 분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수상자 모임에서도 꼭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꿈을 찾고 또 해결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뤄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Youth Hero 수상자로 선정되신 네 분께 먼저 축하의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분야나 계신 위치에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활동하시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수상자로 선정되신 네 분께 진심으로 축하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